광은기도원 언덕의 철쭉이 지금 가장 예쁜 모습으로 피어 있습니다. 이 철쭉 구경 좀 해보세요. 자, 우리 예쁜 천사들이 또 이렇게 폼을 잡고 아름답게
손, 조금 요만큼. 얼굴 베려버리거든. 얼굴 베려버려. 얼굴은 놔두고 손. 손, 하트 손. 그라제, 그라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트 하고. 끝났어 벌써?
하나 둘. 됐어. 아이고 힘들어.
사랑해요.
꽃보다 더 예쁜 사람들 아니야?
양산수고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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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나도.
나도.
가자.
싫어 싫어 앉아. 앉아.
앉아 앉아.
배경을
목사님.
얼른 와, 얼른 와.
사진 찍을 사람이 없어.
자, 누가 찍을 거야?
저기 찍고 가네 카메라가.
뭔 또 입을 그렇게 내밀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이야. 다 나왔어. 뭘 불안해. 여기 있네.
비전센터가 있고요.
초록색이 아주. 어? 진짜? 아, 내 바지 빨간 물 들었어?
머리도 제일로 그냥
어쩔까?
기도원과 위한 아름다운 이 모습들이 아름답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 기도실. 이렇게 산책로가 잘 되어졌네요. 예. 참
잠깐만.
기도원이 처음에 만들어진 건물이네요.
우리 세 명이? 얼른 와, 얼른 와. 우리 사고 삽시다 이제. 권사님 빨간 옷 하나 입고 찍자.